안녕하세요. 주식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십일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 신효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휴림로봇입니다. 자, 금일 이렇게 강보합권으로 삼천이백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상승 후에 횡보하는 모습이죠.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주가 흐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휴림로봇 오를 수밖에 없는 상승의 재료와 또 그렇다면 어떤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줄지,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와줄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증시 먼저 간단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뉴욕 삼 대 증시는 전날 급등한 데 이어서 숨고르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전날 나온 씨피아이를 소화하며 칠월 피피아이 상승률이 크게 둔화한 것에 안도를 하면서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고 있어 연준의 긴축 강도가 완화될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업 지표는 다소 부진했는데요. 국내 증시 또한 이렇게 혼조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일부 들어와 줬어요. 지난달부터 이 국내 증시의 반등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언제든 다시 약세 국면으로 돌아설 가능성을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현재의 맥락에서는 어떤 반등도 저가 매수의 기회라기보다는 하락 추세 속에 일시적인 반등으로 간주를 해야 됩니다. 이런 장에는 우리가 항상 방망이를 좀 짧게 잡고 장기 스윙보다는 이 단타적으로 수익을 봐야 되거든요. 요즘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힘들어하시고 또 이 원금 손실도 좀 크게 보시고 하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을 시작했을 때 그랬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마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힘 좀 내시라고 이렇게 매일 아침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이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매매 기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에이치와이티씨 보내드렸어요. 팔월 구일 날 이렇게 코스닥에 입성을 하면서 사 거래일 만에 상한가까지 가졌는데요. 이 에이치와이티씨는 이차전지 장비 초정밀 부품 제조 기업인데 이 이차전지 시장 자체가 투자자들이 좀 상당히 주목하고 있는 섹터죠. 자, 오늘 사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해서 장중에 상한가까지 가졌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시가 만 육천사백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만 육천사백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종목명 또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러한 방식이에요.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정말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삼 일 씨엔에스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십 일 대신정보통신, 구 일 특수건설, 팔 일 코닉 오토메이션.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자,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이 원금을 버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이 있는데 그럼 한 달이면 원금 이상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그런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답장을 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원금 회복을 하셨다는 분들 몇 분만 캡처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준비한 이벤트이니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신청을 하셨는데 문자 못 받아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너무 바빠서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 번거로우시더라도 다시 한 번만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런 분들 위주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휴림로봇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뉴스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삼성 엠앤에이 빨라지나 라는 기사죠. 자, 이재용 부회장이 특별 사면으로 복권이 됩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이 대규모 투자 또 인수합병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또 국가 경제 회복을 위해서 헌신할 뜻을 내비쳤죠. 이 삼성 엠앤에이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휴림로봇의 주가도 좀 같이 이렇게 변동성을 그린다는 걸 이제 웬만큼 아시는 분들은 좀 다 아실 거예요. 자, 차트를 좀 살펴보게 되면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현재 이 이십일선에서 아직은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주가는 이 이십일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자, 이렇게 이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주면 조정이 나와줘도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해요. 또 조정 나와도 지지받고 상승하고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자, 하지만 이렇게 이탈을 하게 된다. 그럼 반등이 나와줘도 저항을 맞고 하락하고 또 저항 맞고 하락하는 모습. 자, 그렇다라는 건 이 이십일선과 좀 만나는 지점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겠다라는 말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이 육십일선과 오일선 또 이 백이십일선이 한 곳으로 지금 모여주고 있다. 지금 에너지를 모으는 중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에너지를 모으고 난 뒤에 강력한 재료가 발표가 된다면 주가는 급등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휴림로봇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좀 장기적으로 갖고 가셔도 될 종목이에요. 자, 이날 팔 일날이죠. 고가 칠 퍼센트까지 올려줬거든요. 이게 왜 올랐는지 아세요? 이 아마존이 아이로봇을 인수한다는 소식에 이 아마존의 로봇 사업 진출이 빨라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면서 오른 거예요. 자, 그럼 이날, 이날은 왜 올랐죠? 이 삼성전자가 로봇으로 돌릴 수 있는 이 무인 공장 도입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올랐어요. 자, 근데 이게 도대체 휴림로봇과 무슨 상관이 있냐? 이 로봇 섹터의 거래량 일 등, 이 대장주가 휴, 휴림로봇이니까 이 로봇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근데 재료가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팔월에 이 삼성전자 그 잼스 있고요. 또 십일월에 정부의 로드맵 이 점 영, 이렇게 재료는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그만큼 변동성을 보여줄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이슈되는 자료들을 정리를 해놓거든요. 주식을 하시려면 정말 부지런하셔야 돼요. 저만 해도 이렇게 매일 꼭두새벽부터 일어나서 이런 글로벌 증시 체크하고 또 이런 뉴스들 다 체크하고 또 오를 만한 종목들 뽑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한 십 년 정도를 주식으로만 좀 먹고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혼자 하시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제 소통방 입장하셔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이슈되는 정보들 받아보시면 되거든요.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소통방에 계신 주주분께서 제가 정리해놓은 자료를 보고 이 범한퓨얼셀 시초가 공략에 성공을 했다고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으로만 받고 있으니까요. 꼭 눌러주시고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좀 휴림로봇으로 돌아와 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하락할 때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지금 당장 하락하는데 크게 의미를 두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오히려 지금 자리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 이 이천육백 원짜리 터치하면 추가 매수하셔도 좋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좀 전 영상을 짧게 보고 올게요.
지금 라인이 깨진다면 이렇게 이천육백 원 선까지는 밀릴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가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되는 자리예요. 이런 자리가 지금 상승폭의 절반 정도 되는 자리잖아요. 보통 이렇게 돈이 몰린 자리에는 잘 안 깨지거든요. 이런 자리까지 이렇게 떨어져 준다면 추가 매수를 하셔도 좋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보셨죠? 영상만 이렇게 주의 깊게 봐주셔도 어떤 자리에서 사야 될지 또 어떤 자리에서 팔아야 될지 좀 감이 오실 거예요. 자, 우선 단기적으로만 봤을 때는 좀 횡보나 하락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런 보조지표를 좀 보시면 이렇게 꺾였다가 지금 올라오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단기적으로 횡보나 하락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좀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제가 월봉 형태로 좀 놓고 볼게요. 자, 급등 조정 이후에 반등 나왔고요. 또 급등 조정 이후에 쌍봉 형태를 이룹니다. 자, 그럼 급등 조정 나왔고 또 급등 조정 이후에 지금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는데 이 전고점 부근이나 삼천오백 원 중후반대까지는 가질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좀 일봉으로 돌아와서 이런 삼천오백 원 구간만 좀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이 삼천오백 원이 지지가 되면 충분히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그렇다면 이 삼천구백 원 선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 눌림목에서 다시 잡아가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오른다고 해서 전부 다 크게 수익을 보는 것도 아니고요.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전부 다 손해만 보는 것도 아니에요. 주식은 이런 상하파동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만 정확히 노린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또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또 아직 공개되지 않는 뉴스, 팩트 확인된 찌라시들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하시길 바랄게요. 실시간 채팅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초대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간 소통방은 카톡, 라인, 텔레그램 편하신 걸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제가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보내드렸어요. 매일 아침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이슈되는 부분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이 정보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런 정보들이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줘야지 우리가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본업도 있으신데 매일 이 차트 분석, 뉴스 분석 하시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분석은 전문가인 저한테 맡기시고 본업 하시다가 소통방 알람 울리시면 그때 한 번씩 들여다봐 주시면 됩니다. 이 오픈 채팅방을 처음 만들게 된 게 지인분들께서 이 종목 추천, 또 찌라시 공유 이런 것들을 많이 부탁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커지면서 우리 주주분들과 좀 소통도 하고 무엇보다 감사 인사를 좀 많이 해주셔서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을 하고 있으니까 저를 믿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신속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프닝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고요. 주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없어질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